00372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삼영입니다. 삼영, 은, 는 동사는 필름형 박막 콘덴서, 전류안정화장치, 축전기, 소재인 캐파시타 필름을 국내에서 유일하게 생산하는 업체임. 주력 제품인 캐파시타 필름이 국내 시장의 약 80%가량을 점유하고 있고, 보프와 PVC는 국내 시장에서 3위권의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음. 이 외에도 래프, PE래프, 합성지 등을 생산하고 있음. 동사는 삼영중공업과 대련삼영화학, 유, 을 계열회사로 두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1959년 4월에 설립되었으며 식품 포장 등에 사용되는 필름 포장재와 전기 슬래시 전자기기용 콘덴서 필름의 생산 및 판매를 주력으로 영위하고 있음. 대시 주력 제품은 식품 포장용 연신 필름, 설랩, 스트레치 필름 등과 콘덴서용 커패시터 필름, 종이 우유팩 등이 있으며 주력 필름 판매를 통해 전체 70% 이상의 매출이 발생함. 대시 청주와 구미의 생산 공장을 두고 있으며 플랜트 및 선박 엔진 라이닝 가공업체인 삼영중공업과 베트남의 합성수지 제품 제조업체 세이마이옹 케미켈 비에트남 보유 재무 대시 식품 포장용 필름과 랩의 판매 부진, 종이팩의 수요 감소에도 친환경차 시장 확대에 따른 커패시터 필름의 수요가 증가한 가운데 중공업 부문 및 베트남 법인이 성장한 바 전년 대비 외형 신장 대시 매출 증가에도 원재료 가격 상승에 따른 원가 부담 확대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하였으며 기타 수지 개선에도 순이익률 역시 하락하였음. 대시 전기차 슬래시 수소차용 초박막 커패시터 필름의 성장세가 기대되며 중공업 부문의 성장, PVC 대체에 따른 친환경 포랩 수요 증가 등으로 매출 성장 전망. 2023년 6월 2일 기준 장마감 삼영의 시가총액은 1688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삼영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669위입니다. 삼영의 상장 주식수는 3,400만 주입니다. 삼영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삼영의 PER은 59.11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27.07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30.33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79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1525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1.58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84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3.17배, 1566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13번지억 원, 26억 원, 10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12번지억 원, 36억 원, 11억 원입니다. 삼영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160번지 73%이고 유보율은 202.22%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601.36이며 전일 대비해서 32.19 더하기 1.25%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868.06이며 전일 대비해서 4.28 더하기 0.50% 사인 상승한 모습을